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바로 내 곁에 있고 내 입에 있고 내 마음에 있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빚을 탕감해주는 해에 대한 규정. 너희는 7해마다 빚을 탕감해 주어야 한다. 탕감에 관한 규정은 이러하다. 이웃에게 빚을 준 모든 사람은 자기가 꾸어준 것을 탕감해 주어야 한다. 주님의 탕감령이 선포되었으므로 자기 이웃이나 동족에게 독촉해서는 안 된다. 너희가 외국인에게는 독촉할 수 있지만 너희 동족이 너희에게 진 빚은 탕감해 주어야 한다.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상속재산으로 차지하라고 주시는 땅에서 너희에게 복을 내리실 것이므로 너희 가운데에는 가난한 이가 없을 것이다. 너희가 주 너희 하느님의 말씀을 잘 들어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령하는 이 모든 계명을 명심하여 실천하기만 하면 그렇게 될 것이다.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에게 복을 베푸실 것이므로 너희가 많은 민족들에게 꾸어주기는 하여도 꾸지는 않을 것이고 너희가 많은 민족들을 다스리기는 하여도 그들이 너희를 다스리지는 못할 것이다. 가난한 이들에 대한 규정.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 어느 성에서 너희 동족 가운데 가난한 이가 있거든 가난한 그 동족에게 매정한 마음을 품거나 인색하게 굴어서는 안 된다. 오히려 너희 손을 활짝 펴서 그가 필요한 만큼 넉넉히 꾸어 주어야 한다. 너희 마음에 비열한 생각이 들어 일곱째 해, 곧 탕감의 해가 다가오는구나 하면서 너희가 가난한 동족을 괄시하고 그에게 아무것도 주지 않는 일이 없도록 조심하여라. 그가 너희를 걸어 주님께 호소하면 너희에게 죄가 될 것이다. 너희는 그에게 반드시 주어야 한다. 그리고 그에게 줄 때에 아까워하는 마음을 갖지 말아야 한다. 그러면 이 일 때문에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가 하는 모든 일과 너희가 손대는 모든 것에 복을 내리실 것이다. 그 땅에서 가난한 이가 없어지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 땅에 있는 궁핍하고 가난한 동족에게 너희 손을 활짝 펴주라고 너희에게 명령하는 것이다.
빚 때문에 종이 된 이를 놓아주는 규정. 너희 동족인 히브리 남자나 여자가 너희에게 팔려와서 6해 동안 너희의 종으로 일할 경우 일곱째 해에는 그를 자유로이 놓아주어야 한다. 너희가 그를 자유로이 놓아줄 때 그를 빈손으로 놓아주어서는 안 된다. 너희는 그에게 너희의 양떼와 타작 마당과 술틀에서 넉넉히 내주어야 한다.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복을 내리신 것을 그에게도 주어야 하는 것이다. 너희는 너희가 이집트 땅에서 종이었다는 것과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를 구해내신 것을 기억하여라. 그래서 내가 오늘 너희에게 이것을 명령하는 것이다. 그러나 그 종이 너희와 너희 집안을 사랑하고 너희와 함께 있는 것이 좋아서 너희에게 저는 주인님에게서 떠나지 않겠습니다 하고 말하면 너희는 송곳을 가져다가 그의 귀를 문에 대고 뚫어라. 그러면 그는 평생 너희의 종이 될 것이다. 너희의 여종에게도 똑같이 하여라. 너희는 그를 자유로이 놓아줄 때에 그것을 언짢게 여겨서는 안 된다. 그는 6해 동안 품팔이꾼 삭세 갑절만큼이나 너희를 섬겼기 때문이다. 그러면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가 무슨 일을 하든지 너희에게 복을 내리실 것이다. 가축의 맏배에 대한 규정. 너희의 소와 양에게서 난 맏배의 수컷은 모두 주 너희 하느님께 봉헌해야 한다. 너희는 소의 맏배를 부리거나 양의 맏배의 털을 깎아서는 안 된다. 주님께서 선택하시는 곳에서 주 너희 하느님 앞에서 너희와 너희 집안은 해마다 그것을 먹어야 한다. 그러나 그 짐승에게 흠이 있으면 곧 다리를 절거나 눈이 멀었거나 그 밖에 어떤 흉한 흠이 있으면 그것을 주 너희 하느님께 제물로 잡아 바쳐서는 안 된다. 그런 것은 영양과 사슴처럼 너희 성 안에서 부정한 이와 정결한 이가 다 함께 먹을 수 있다. 그렇지만 그 피를 먹어서는 안 된다. 그것은 물처럼 땅에 쏟아야 한다. 파스카 축제. 너희는 아빕달을 지켜 주 너희 하느님을 위하여 파스카 축제를 지내야 한다. 그것은 아빕달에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를 밤에 이집트에서 이끌어 내오셨기 때문이다. 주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머무르게 하시려고 선택하시는 곳에서 양과 소를 주 너희 하느님께 파스카 제물로 잡아 바쳐야 한다.
너희는 누룩 넣은 빵을 그 제물과 함께 먹어서는 안 된다. 이레 동안은 누룩 없는 빵, 곧 고난의 빵을 그 제물과 함께 먹어야 한다. 그것은 너희가 이집트 땅에서 급하게 나왔기 때문이다. 또한 너희가 이집트 땅에서 나온 날을 평생토록 기억하게 하려는 것이다. 이레 동안은 너희 영토 어디에서든지 누룩이 너희 눈에 띄어서도 안 되고 너희가 첫날 저녁에 제물로 잡은 고기가 아침까지 남아 있어서도 안 된다. 너희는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성 가운데 아무 데서나 파스카 제물을 잡아 바칠 수는 없다. 오직 주 너희 하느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머무르게 하시려고 선택하시는 곳에서만 너희가 이집트에서 나오던 그 시각, 곧 저녁 해거름에 파스카 제물을 잡아 바쳐야 한다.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곳에서 고기를 끓여 먹고 아침에 너희 천막으로 돌아가야 한다. 너희는 엿새 동안 누룩 없는 빵을 먹어야 하며 이렛날에는 주 너희 하나님을 위하여 거룩한 집회를 열어야 한다. 그날은 어떤 일도 해서는 안 된다. 주간절. 너희는 7주간을 세는데 수확할 곡식의 낫을 내는 날부터 시작하여 7주간을 세어야 한다. 그런 다음에 주 너희 하느님께서 너희에게 복을 내려주시는 대로 너희가 바칠 자원제물을 들고 와서 주 너희 하느님을 위하여 주간절 축제를 지내야 한다. 너희는 주 너희 하느님께서 당신의 이름을 머무르게 하시려고 선택하시는 곳에서 너희의 아들과 딸, 남종과 여종, 그리고 너희 성 안에 사는 레위인, 너희 가운데 있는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주 너희 하느님 앞에서 기뻐하여라. 너희는 너희가 이집트 땅에서 종이었던 것을 기억하고 이 모든 규정을 명심하여 실천해야 한다. 초막절. 너희는 타작 마당과 술틀에서 소출을 거두어 드릴 때 이레 동안 초막절 축제를 지내야 한다. 너희는 축제를 지내는 동안 너희의 아들과 딸, 남종과 여종, 그리고 너희 성 안에 사는 레위인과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기뻐하여라. 이레 동안 너희는 주님께서 선택하시는 곳에서 주 너희 하나님을 위하여 축제를 지내야 한다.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의 모든 소출과 너희가 손대는 모든 일에 복을 내리시어 너희가 한껏 기뻐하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해마다 세 번씩, 곧 무교절과 주간절과 초막절에 주 너희 하나님께서 선택하시는 곳에서 그분 앞에 나아가야 한다. 그러나 빈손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서는 안 된다. 저마다 주 너희 하나님께서 내려주신 복에 따라 제 능력껏 주님께 바쳐야 한다. 판관이 지켜야 할 규정. 너희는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모든 성에 판관들과 관리들을 세워 그들이 백성에게 올바른 재판을 하게 해야 한다. 너희는 공정을 왜곡해서도 안 되고 한쪽을 편들어서도 안 되며 뇌물을 받아서도 안 된다. 뇌물은 지혜로운 이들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의로운 이들의 송사를 뒤엎어버린다. 너희는 정의, 오직 정의만 따라야 한다. 그래야 너희가 살 수 있고 주 너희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을 차지할 것이다. 금지된 예배 관습. 너희가 만들 주 너희 하느님의 제단 옆에 어떤 나무로도 아세라 목상을 박아서는 안 된다. 또한 주 너희 하느님께서 싫어하시는 기념 기둥을 세워서도 안 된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나의 길에 빛이옵니다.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